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선생님 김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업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여러분께 공지사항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공지사항이 좀 총 네 가지가 되니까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는요, 여러분 학생 탐구 발표대회에 선생님이 계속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자로도 이 알림이로도 여러분께 공지가 갔을 거예요. 여러분 시상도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선생님께 제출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월 사일까지 꼭 제출을 해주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 평가 관련 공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저번에는 수행평가를 보고 그 다음에 지필평가도 같이 봐서 음, 여러분께 성적 이제 처리가 됐는데, 지금은 코로나가 이제 갑자기 더 심해지기도 했고, 그 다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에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 사실 수행평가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음, 지필평가 백 퍼센트로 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워하지 않게 선생님이 계속해서 시험 문제 어, 나올 거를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음, 또 시험도 쉽게 내고, 음, 어쩌면 범위도 좀 줄여줘서 여러분들의 부담을 좀 덜어줄 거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 음, 선생님이 맨날 이제 카카오톡 채널로 과제를 받았는데 여러분 과제를 안 내는 학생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내는 분은 너무 어, 잘하고 계시고 과제를 안 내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을 해보다가 음, 다양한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과제를 제출할 제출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패들렛이라는 프로그램이나 혹은 어, 직접 선생님이 어, 줌처럼 음, 실시간으로 강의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신 이제 줌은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온더라이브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쩌면 실시간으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이제 공지사항이 많았죠? 네 번째는요. 여러분 선생님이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선생님 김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근데 선생님도 뭔가 저만의 그런 음, 뭐랄까 음, 저만의 그런 어, 소개 멘트를 갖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열심히 연구를 해봤는데 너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공모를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께 선생님 소개에 마음에 드는 선생님 소개 멘트로 마음에 드는 거를 이제 문구를 보내주시면 선생님이 그 중에서 하나를 선정을 해서 어, 여러분께 상품을, 소정의 상품을 제공할 예정이니 음, 여러분 생각해서 선생님 좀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이렇게 공지사항 네 개, 어, 우리 첫 번째 학생탐구 발표대회, 두 번째 평가 계획, 그 다음에 세 번째 과제 제출 방식, 네 번째 그 다음에 소개 멘트 공모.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제 우리 저번에 풀지 못했던 이백오 쪽 어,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백오 쪽 역학적 에너지 전환 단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어, 간이 발전기 만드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어, 우리 이제는 어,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역학적 에너지 전환인데, 여러분 역학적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와 무슨 에너지의 합을 얘기한다고 했죠? 어, 위치 에너지와 아이고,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한다. 그 다음에 물체가 운동할 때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된다. 이 말을 뭐라고 했다고 했죠? 음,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위로 드, 던져 올린 물체와 자유낙하하는 물체를 설명을 해줬을 거예요. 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운동 같은 경우에는 물체 위로 올렸으니까 물체의 높이가 높아지나요? 낮아지나요? 어, 물체의 높이는 높아지고 속력은 점점 증가하나요? 감소하나요? 내가 던져 올렸을 때 어, 속력은 점점 느려지죠. 근데 이제 반대로 자유낙하를 시켰어요. 내가 위에서 아래로 자유낙하를 시켰다면 우리 물체의 높이는 높아지나요? 낮아지나요? 어, 낮아지고 속력은 점점 빨라지나요? 느려지나요? 어, 점점 빨라진다고 얘기를 했죠. 얼만큼 빨라지지? 어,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만큼 속력이 빨라진다고 우리가 삼 단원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부분의 위치 에너지, 위로 던져 올린 물체는 위치 에너지가 증가해요. 왜 증가하지? 어, 기준면에서 올라간 높이가 점점 증가하니까 높이는, 어, 위치 에너지는 증가를 하는데 그에 따라서 속력은 감소한다 아니면 증가한다? 어, 감소하니까 위치 에너지, 자유낙하, 어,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게 되고, 근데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은 그러면 어느 에너지가 어느 에너지로 변환이 되었다? 어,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변환이 된 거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자유낙하하는 물체를 보면 위치 에너지는 감소를 해요. 왜 감소하지? 어, 위에서 자꾸 기준면에 이제 자, 가까워지니까 어, 높이가 감소하니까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게 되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서 속력이 점점 빨라지죠? 속력이 점점 빨라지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된다 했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에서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 안 된다? 어, 된다가 우리가 배웠던 거죠. 그래서 우리 옆으로 가볼게요. 아이고. 옆으로 가면 질량 일 킬로그램인 물체가 기준면으로부터 십 미터 높이에서 자유낙하했을 때 다음을 구하래요. 아, 십 미터 높이에서 자유낙하를 했구나. 그러면 처음 위치 에너지, 그 다음에 뭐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위치 에너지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여러분 계산을 해볼게요. 이 정도가 있고 여기가 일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내가 십 미터만큼 물체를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 여기에서의 위치 에너지, 우리가 위치 에너지 구하는 식은 어떻게 된다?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니까 여기에서 대입을 하면 구 점 팔 곱하기 일 킬로그램 곱하기 십이에요. 그러면 처음 위치 에너지는 몇 줄? 구십팔 줄이 나오죠. 근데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위치 에너지래요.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위치 에너지. 그러면 내가 색깔을 바꿔서 색깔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이 색으로 하고 싶은데 안 바뀌어지네? 그럼 계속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이제 오, 오 밀리미터, 여기 오 미터만큼 내가 이쪽으로 도달했어요. 그러면 위치 에너지는 반으로 줄어들겠지. 왜? 높이가 반으로 줄어들었으니까 위치 에너지도 반으로 줄어들죠. 계산을 해봐도 사실 괜찮은데 오라고 계산을 하나, 이거는 십의 이분의 일이나 다름이 없으니까 어쨌든 반으로 나눠서 계산을 한다면 사십구 줄이 되겠죠. 그렇다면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운동 에너지를 볼 건데, 여러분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속력을 모르는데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이 된다는 게 포인트였죠. 그래서 보면은 선생님이 저번에 썼던 화이트보드를 좀 써볼게요.
음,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화이트보드를 쓰면 우리가 처음에 위치 에너지가 어, 이 정도 왔을 때 내가 처음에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역학적 E 라고 계산을 하면 위치 에너지 구십팔 줄, 운동에너지, 여기 A 지점에서 운동에너지 있다 없다? 어, 정지되어 있으니까 운동에너지 없어서 영, 그럼 역학적 에너지 구십팔 줄이에요. 근데 내가 이만큼 왔어요. B점 이분의 일인 거죠. 지금 오 미터, 오 미터였을 때 B점에서 위치 에너지는 사십구 줄인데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고 했으니까 구십팔 줄이 나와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운동에너지는 어떻게 구할 수 있지? 어, 구십팔 빼기 사십구를 해서 여기다 사십구 줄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만큼 사십구 줄만큼 감소가 됐는데, 아, 여기에서 여기 사십구 줄만큼 증가가 됐구나. 아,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됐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C점, 이제 기준면의 바닥에 도달했을 때 위치 에너지는 영, 기준면이니까 운동 에너지는 여기 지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니까 운동 에너지는 구십팔 줄이 되겠고, 아, 그러면 여기에서 또 마이너스 사십구 줄이 됐고, 여기서도 플러스 사십구 줄이 되겠죠. 여기서 봤듯이, 아, 위치 에너지가 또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구나. 역학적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에서 응용을 한다면, 아이고, 이샤, 계속 이러네요. 음, 빨간색으로 응용을 한다면 바닥에 여기 거의 다 달았을 때 속력을 구하는 걸 물어봤을 거예요. 속력은 어떻게 구할 수 있지? 어, 이제 우리가 운동 에너지를 아니까 구십팔 줄은 이분의 일에 우리 일 킬로그램 떨어뜨렸지? 일에 속력의 브이제곱 이렇게 얘기를 해서 구십팔 곱하기 이는 브이제곱이고 음, 그래서 루트를 씌웁니다. 루트를 씌우면 V는 아무래도 십사 미터 per second가 나올 거예요. 이거 잘 모르겠으면 계산기로 또 보여줄게요. 구십팔 곱하기 이 해서 루트를 씌우면 십사가 나오죠. 되셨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이분의 일일 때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의 운동에너지, 전체 역학적 에너지 혹은 처음 위치 에너지와 같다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경우는 위에서 운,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는 경우는 운에서 위로 쓰시오 라고 했는데, 여러분 떨어지는 사과, 자유낙하나 다름없죠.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롤러코스터, 여기서도 이렇게 내려가니까 내려가니까 높이는 감소하는데 속도는 증가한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된다. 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체조 선수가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공을. 그러면 높이가 점점 증가하는 대신 속력이 감소한다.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구나, 전환되는구나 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 가볼게요. 물체가 운동할 때 공기저항이나 마찰이 없으면 물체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은 일정하다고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보면 처음 운동 에너지와 최고 높이에서의 위치 에너지가 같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아까 여기에서도 설명을 했듯이 처음에 구십팔 줄이었죠. 여기 최고 높이에서 A 지점에. 근데 이제 바닥에 다 달았을 때 C점에서의 운동 에너지 구십팔 줄 이렇게 서로 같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처음 운동 에너지와 최고 높이에서의 위치 에너지가 같고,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도 마찬가지겠죠. 처음 위치 에너지와 바닥에 도달한 순간에 운동 에너지가 같다. 자, 여기에서는 위로 던져 올렸으니까, 여기에서 위로 던져 올렸으니까 내가 최대 속력만큼 지금 얘를 던졌는데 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속력이 감소하고 높이는 증가하니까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 거고, 그래서 처음 운동 에너지와 최고 높이에서의 위치 에너지가 같고, 반대로 자유낙하했을 때는 최고 높이에서의 위치 에너지와 여기 거의 다 달았을 때 운동 에너지가 같다. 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둘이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고, 중간 단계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을 얘기하고, 마지막 이제 바닥 기준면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렵지 않죠? 사실 계산하는 게 조금 어, 내가 헷갈릴 뿐이지 개념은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나머지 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O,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래요. 자, 여러분 다이빙을 할 때 높이가 두 배 커지면 입수할 때 속력도 두 배로 커지나요?
어, 왠지 맞는 말 같아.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되니까 속력이 두 배가 커졌, 높이가 두 배였다면 입수할 때 속력도 두 배로 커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하지만 우리 식에서 어, 봅시다. 다이빙할 때 높이를 두 배를 올렸어요. 이만큼 두 배를 올렸어. 그러면 그리고 속력을 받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잖아요. 그치? 그리고서 여기에서의 위치 에너지와 여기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같다고 놨으면 사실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은 구 점 팔 엠에이치와 같다고 볼 수가 있다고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M 질량은 사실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 H를 이에이치로 높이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다가 곱하기 이를 해줘요. 그러면 구 점 팔 이에이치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 속력도 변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속력이 만약에 두 배로 커진다면 여기 이브이의 제곱이 되니까 사실 사브이가 되겠지. 그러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에 여기 사가 붙은 거니까 얘는 두 배가 증가했는데 얘는 네 배가 증가한 형태가 되는 거죠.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얘를 지워봅시다. 얘를 지우고, 자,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과 구 점 팔 엠에이치가 지금 같다고 놨어요. 그치? 근데 여기에서 m은 상쇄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분의 일 브이제곱은 구 점 팔 에이치가 되겠죠. 그러면 브이제곱은 구 점 팔 이 곱하기 구 점 팔 에이치가 되겠네요. 근데 내가 여기에서 h를 두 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두 배가 됐다고 해서 속력이 두 배가 되냐? 아니죠. 속력은 사실 루트 이 배만큼 올려줘야 이게 같은 식이 나오는 거예요. 봐봐요. 이 곱하기 구 점 팔에 이에이치면 여기에도 이브이가 이브이 제곱이 돼야지 사실 같아지는 거잖아요. 양쪽이. 이해되지? 근데 이브이 제곱이 되려고 하면 얘를 전체를 루트를 씌우는 거예요. 맞지? 그러면 루트 이브이만큼이 돼야 속력이 루트 이브이만큼이 돼야 어, 이렇게 돼야지 이거와 맞다고 나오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이 속력의 제곱을 생각해라 라는 거예요. 운동 에너지는 속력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속력의 제곱에 비례한다. 정확히 얘기를 하면 속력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두 배가 커져, 커지면 입체의 속, 입자의 속력은 이분의, 그러니까 루트 이만큼 커진다는 게 나오죠. 자, 여러, 여기에서 조금 설명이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면 선생님께 꼭 연락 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갈게요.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 처음과 나중에 역학적 에너지는 같나요? 어, 같지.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X고 밑에는 동그라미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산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의 수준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선생님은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첫 번째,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된다. 역학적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되고 이거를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이고 역학적 에너지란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를 의미를 한다. 그리고 세 번째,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고 선생님이 앞에 공지사항 네 개 했던 거 기억해서 선생님께 꼭 카톡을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